안진걸 소장의 민생경제. 먹고 사는데 놓쳐서는 안 될 실생활 이슈에서 우리 밥상에 오르는 민생경제 이슈까지 안진걸 소장이 속 시원하게 짚어드립니다. 민생경제 활성화를 위한 제안까지 모두의 눈높이에 맞게 풀어드립니다.
네, 전국적으로 내린 역대급 폭우로 인해서 수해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정부와 각 지자체에 철저한 대응을 주문했는데요. 오늘 안진걸 소장의 민생경제 코너에서는 이번 역대급 폭우 피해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자, 또 폭우가 그치면서 폭염도 극성이 될 것으로 좀 예상이 되는데요. 폭염에 노동자들의 안전도 걱정입니다. 정부가 최근에 대책을 내놨는데요. 이 내용도 함께 짚어보죠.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 연결돼 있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 소장님께서는 혹여 비 피해를 입지는 않으셨겠죠?
야, 서울도 정말 비가 많이 왔는데요.
예, 예.
다행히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 전후부터 절대로 인재 용납하지 않는다라는 메시지를 강력히 냈잖아요.
네.
그러면서 지자체장들한테까지도 강하게 메시지를 냈거든요. 그러면서 어 비는 진짜 많이 왔는데 뭐, 뭐 몇백 년 만에 폭우다, 극한호우라는 말 말고요. 요즘에는 괴물호우라는 말을 쓰네요.
예.
괴물호우. 근데 어, 안타깝게 사망사고가 발생하긴 했는데 그 엄청난 폭우에 비하면 어, 사고는 좀 상대적으로 인명사고는 상대적으로 줄어들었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다행인데 저는 좋습니다. 비가 어떻게 많이 오는 건 우리가 못 막지 않습니까? 하지만 단 한 명도 죽어서는 안 되는 그런 시스템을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
네.
이걸 간절하게 호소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어찌됐든 지금 비 피해를 입은 상황들 좀 조속히 복구가 돼야 될 것 같고요. 이재명 대통령은 정부와 또 각 지자체에 철저하게 대응을 하고 점검하라 이렇게 주문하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매번 늘 상습적으로 침수되는 구역이 또 재발된다는 이런 문제점이 노출되고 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고요.
예, 맞습니다.
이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좀 절실해 보입니다, 소장님.
예.
어떻게 보십니까?
예, 맞습니다. 자, 만약 우리가 수해라는 게 지금 수십, 수백 년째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상습 침수 구역이 있을 거고, 그 구역에 비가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와서 극한호우가 아니라 괴물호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수위가 더 높아질 거라는 게 뻔히 예상이 된다면, 그것을 미리 예상하고 그것이 어, 이만큼 들찰 때 지금 현재 우리의 배수 현황은 어떤지, 그걸 지금은 에이아이 시대고 과학의 시대이기 때문에 다 예상이 되잖아요.
네.
그걸 제대로 해놓지 않으면 그게 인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빗물받이 문제부터 시작해서 충분히 해놓을 수 있는 문제가 많은데, 어, 대통령의 의지만큼 일부 지자체가 못 따라가고, 뭐 충북도지사 같은 경우는 어, 이 년 전 오송참사 기간에 술자리를 가져서 걸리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자세가 그 수재를 예방하는데 철저하게 잠 안 자고 일하겠습니까?
예.
그런 부분들은 대우각성이 필요하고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전문가들과 과학기술자들 총동원해서 이제 이미 그, 그동안 내린 비보다 훨씬 몇 배가 더 내리는 경우도 있다는 걸 보면 그 배수는 그보다 용량을 거기에 맞춰서 조치를 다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렇다면 최대한 저 인명사고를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막 허리까지 물이 들이쳐요. 근데 옛날에 그래서 사람 여러 명 죽었다 하더라도 우리가 허리까지 물이 들이친다 하더라도 배수를 잘해놓고 그것을 대비하는 시스템 잘해놓으면 사람이 한 명도 안 죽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완전히 안전한 국가를 위해서 다시 그런 부분에 철저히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비 피해를 또 최소화하기 위해서 우리 공직자분들도 어제 날밤을 새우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정말 고생은 하셨는데 또 우리 주민들이 안전하게 아무런 재산 또 인명피해, 특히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또 오늘 내일 사이에 또 굉장히 특히 우리 광주 전남 지역에는 꽤 많은 비가 오는 것으로 기상청에서 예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철저히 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충청권에서 비가 많이 왔고 차 안에서 지금 두 분이 돌아가셨거든요.
네.
같은 동네에서요. 같은 도로에서.
예.
아니, 비가 많이 왔고 물이 들이친다는 것이 이미 몇 시간 전에도 예고가 되잖아요.
네.
그러면 차량 통행을 조금만 더 미리 막았으면 아무리 집중호우여도 예를 들면 삼십 분 전에만 못 들어가겠어도 살 수 있잖아요. 저는 이, 이런 것들이 납득이 안 되더라고요.
예.
자, 엄청난 비가 들이칠 거다라고 예상이 됐고 거기에 침수가 시작했어요, 도로에.
참 안타깝습니다. 예.
그러면 그 즉시 막아버렸어야죠. 근데 웬일인지 차량이 몇 대가 진입했고 그중에 두 분이 숨졌거든요.
예.
각각 차량 한 대, 아니 차에 물이 들이쳐가지고 못 나와갖고 숨질 정도면 엄청나게 이제 차, 그 차 지붕을 뛰어넘는 정도로 비가 왔을 텐데 그걸 차단 못했다는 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 오늘도 지금 계속해서 막을 수 있는데 못 막느냐라고 질타도 하고 지적도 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더라고요.
이런 일들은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비가 많이 오는 건 못 막잖아요, 우리가요.
네. 네.
하지만 생명은 지킬 수 있단 말이죠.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그래서 선제적인 대응이라는 또 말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맞습니다. 예, 예.
예.
배수, 그러니까 첫 번째는 배수.
그러니까, 음,
근데 배수로도 감당이 안 된다. 그럼 무조건 사람이, 사람이나 차량이 접근 못하게 통제해야죠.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당연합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각 지자체, 또 우리 단체장분들, 공직자분들께서는 손바닥에 손금 보듯이 이 지점들을 정확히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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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로바로 투입할 수 있도록요. 좀 이런 부분들이 시스템화되고 매뉴얼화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예.
자, 이번엔, 음,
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절대로 사람 인명사고 나서는 안 된다.
당연합니다. 예.
그거 한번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예.
자, 소장님, 이번에 화제 한번 돌려보죠. 요즘 이제 폭우 이전에는 폭염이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날이 굉장히 무더웠는데요. 특히 이제 야외 노동자분들의 안전도 우리가 이야기를 참 많이 했었는데 얼마 전 이와 관련해서 정부에서 대책을 지금 내놨죠.
예, 예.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예. 지난주에도 저희 방송에서 강하게 간절하게 대책 호소하고 지난주 금요일날 용산 대통령실 앞까지 가서 폭염 대책 호소했는데요.
예.
어, 최근에 택배 노동자들이 최소 세 분, 그리고 또 이주 노동자도 출근한 지 얼마 안 돼서 숨지는 그런 일들이 발생해서 국내 걱정이 아주 심화되는 상황이었는데 확실히 이제 이재명 정부가 다르긴 다릅니다. 어, 그동안 윤석열 정권에서는 무슨 규제니 뭐냐면서 이것을 조치를 안 했는데, 어, 앞으로 이제 삼십삼 도 이상의 폭염이 발동될 시는 두 시간 일하면 이십 분은 무조건 의무적으로 쉬어야 됩니다.
예.
이게 의무화됐다는 게 큰 의미가 있고요. 근데 우리 애청자들께서 아니 두 시간 동안 폭염에서 일하면 이십 분 쉬어도 그 두 시간 일하다가 죽을 수도 있을 텐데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 부분은 아직 대책이 좀 미진한 거죠. 그 부분은 폭염 중, 그러니까 폭염 시에 두 시간 동안 일하고 이십 분 쉰다 하더라도 그 두 시간 사이에 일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당연히 이걸 좀 융통성 있게 탄력적으로 적용을 해야죠. 예.
그 부분을 노사 모두가 특히 회사 측이 나서서 어 이게 폭염이 계속되는 강도, 그다음에 그 노동자의 건강 상황, 그다음에 그 지역의 온도 이런 걸 다 종합해서 작업중지권이라든지 의무휴식권을 조금 더 유연하게 강화하는 것으로 조치를 해주면 두 시간에 이십 분은 의무화돼서 두 시간 딱 끝나고 이십 분 쉬니까 좋은데 만약에 한 시간 한 사십 분째 쓰러지면 어떡합니까?
그럼요. 예. 당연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때는 예를 들면 한 시간 반 정도의 회사에서도 나서고 노동자 스스로도 이게 지금 연일 계속되고 있고 어, 노동자들 A씨, B씨의 몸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 봤을 때 어, 두 시간 전이지만 작업 중지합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대신 뭐 폭염 경보라든지 이런 전제 조건을 달고요.
당연하죠.
이런 유연한 조치가 꼭 필요하다.
예. 예.
근데 아무튼 이렇게 꼭 갈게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요즘에 회사에서도 많이 노력하고 계시기 때문에요.
예.
예, 그럴 때 참 어이없이 폭염 속 일해서 폭염이나 폭우 때문에 숨지는 우리 시민이나 노동자는 있어서는 안 되겠다.
네.
예, 간절하게 기도해 봅니다.
우리 소장님도 그렇고 저희 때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학교에서도 최소한 우리 초중고등학교, 대학교도 사, 사, 오십 분 정도 수업을 하면 한 오 분, 십 분 좀 쉬고 또 공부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마찬-, 마찬가지로 우리 노동자분들도 기계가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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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시간 정도 하고 오 분, 십 분 우리가 뭐 장거리 운전을 하다 보면 내비게이션에서 잠시 휴식이 필요합니다.
예, 예.
이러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쉬었다 가야 됩니다.
기, 기계도 그걸 알려주고, 그 다음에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휴대폰도, 휴대폰이 뜨거우면 스스로 그 앱을 못 열게 조치를 취합니다.
이거. 예, 당연합니다. 너무 빡빡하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예. 아, 그렇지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계도 의무 휴식이나 작업 중지를 자율적으로 하는데, 인간에 대해서는 좀 더 유연하게, 그다음에 현장에 일하는 노동자들에게 좀 더 권한을 줘서, 어, 어차피 작업이라는 것은 또 진행하게 되어 있잖아요.
하물며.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럼요. 또 선선할 때 조금 더 하면 되죠.
그러니까 안 하겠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자,
때름참에 조금 더 일을 하더라도 중간에는 쉴 수 있도록, 예, 작업 중지권을 좀 더 폭넓게 유연하게 어, 발동하자, 이걸 호소드립니다.
예. 예. 그럼요. 예.
예.
일부 몰지각한 사업주들께서는 또 옆에 온도계 놔두고 아직 이 점 구 도, 삼십삼 도 넘지 않았느냐 이런 <laughs> 식으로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신체 조건이요.
그리고 쿠팡 사업장 이런 데는 아직도 에어컨이 없거나 아주 미미하게 가동을 합니다.
예. 아, 참, 예. 얼마나 고생하십니까? 예, 예.
대기업들이. 그것도 참 납득이 안 됩니다.
예. 자, 그렇다면 소장님, 의무 휴식제 이 제도만으로 대책이 충분하다고 보십니까?
감옥에 또, 예.
약간 좀 서운한 부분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예, 약간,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두 시간 일하고 이십 분 이상, 이십 분, 최소 이십 분 의무적으로 쉬는데, 그게 아니라 그 두 시간 사이에 폭염이 장렬하고 사람이 몸 상태 안 좋을 때 현장의 노동자들이 임의로 작업 중지를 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예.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묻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택배기사님들도 그 시간에는 이제 쉴 수가 있어요, 본인들이. 그냥 택배사 프리랜서니까, 어, 근로자들에 비해서는 좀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데, 근데 지연 배송이 되잖아요. 그거 가지고 책임을 물어버리는 거거든요. 제때 도착 못했다고.
네.
폭염 시에는 그 부분에 대한 책임을 면제해주거나 경감시켜주면 현장의 노동자들이 훨씬 더 그 부분을 적극적으로 행사할 수 있다.
아유, 그럼요.
이 부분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 어제 광주 같은 경우도 물 난리가 났는데 그 와중에도 택배를 또 이렇게 가져오시는 노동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참 마음이 너무 안타까웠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물이 허리춤까지 차고 그런 상태에서 제 시간에 맞추다가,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런 것도 서로 다 양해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도 싶어요. 예, 예.
그러다가 물살이 휘말릴 수도 있고요.
그럼요.
그, 어, 시간 맞춰 가야 되는데 침수된 지역을 막 위험하게 가는 겁니다.
예.
그 사이에 물이 더 들이쳐서 차 안에서 숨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런 일이 절대 있으면 안 됩니다.
예, 맞습니다.
택배 하루 뭐 한두 시간 좀 늦게 받으면 뭐 큰 일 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 국민들도 지금 늦어도 괜찮아.
예.
다시 한번 또 캠페인하고 계십니다.
그럼요, 그럼요. 우리 민생경제연구소 차원에서 좀 그런 캠페인도 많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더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요즘 세계 특검이 서로 경쟁적으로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이 세계 특검 사건에 모두 교집합에 김건희 씨가 지금 연루돼 있죠. 이채 양명주 사건 모두요.
맞습니다. 이, 이게 말로는 지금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인데요. 실제 그 모든 것에 연관되는 사람은 윤석열, 윤석열보다 더 숙의했다고 평가받는 김건희인데요. 김건희 특검에서 수사 대상만 열여섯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인지된 사건까지 수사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내란 특검. 도대체 윤석열이 느닷없이 십이월 삼일 날 그런 짓을 했을까? 그리고 김건희 비리가 다 폭로되고, 그 다음에 이채양명 사건의 진상이 드러난 걸 막기 위해서 했다라는 설이 많고, 그다음에 윤석열이 김건희의 어, 허용 또는 김건희의 명령 또는 지시 또는 상의 없이 할 수가 없다라는 어, 분석도 많기 때문에 거기서도 역시 김건희가 어, 내란 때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조사해야 되고, 마침 조태용하고 국정원장하고 김건희가 그 즈음에 연락을 주고받은 것도 확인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 김건희에게 비화폰까지 지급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전, 윤석열 전 대통령 윤석열 씨의 폰도 김건희가 수시로 봤다고 하거든요. 썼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내란 관련해서 역할이 있었을 것이라는 부분이 수사에 추가돼야 되는 거고, 채상병 특검에서도 임성근 사단장이 구명하여 브이아이피에게 어, 로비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래서 브이아이피가 어, 많은 사람들이 김건희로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채상병 특검의 멋쟁 해병방에 있는 사람들이 도이치모터 주가 조작, 삼부토건 주가 조작으로 의혹되는 사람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럼 김건희랑 특수관계가 의심되고 그들이 김건희를 통해서 실세의 경우를 통해서 임성근을 구명하여 로비를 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윤석열이 이른바 격노, 사실 그건 격노가 아니라 일종의 개진상을 부린 것인데 그런 일이 있었을 것이라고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특검 모두 김건희에 대한 수사는 불가피하다.
네.
그리고 반드시 진행돼야 된다. 그래서 세 특검은 사실상 김건희 종합특검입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런 어, 저희 풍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예.
김건희 씨는 상수입니다. 상수. 모든 특검의 상수. 열여섯 개 혐의에 있어서 상수.
맞습니다. 예.
자, 우리가 여기에서 이채 양명주 잠깐 잃어버릴 수, 어떤 내용인지 잃어버릴 수도 있어서 다시 한번 상기해드리죠.
예, 맞습니다. 이, 이태원 참사, 채상병 사건, 양평고속도로, 명품 뇌물백 수수, 주가 조작, 잔고 조작인데요.
이채 양명주 이태원 참사. 예. 예. 예.
벌써 다 연루돼 있지 않습니까? 어, 이태원 참사는 무슨 연관이냐 물어보신다면 이태원 참사 이후에 근조라는 말도 못 쓰게 하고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희생자들의 용안, 존함, 위패도 없이 그냥 분향소를 설치했는데 이것도 김건희가 믿는 주술에 의해서 했다라는 분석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근데 어느 우리가 참사 분향소에 그런 적이 없었고 공무원들이 누구나 타고 다녔던 근조라는 그 검은 팻말에 리본에 근조란 말을 못 쓰겠는데 이건 당연히 수사를 해봐야 됩니다.
예, 리본.
왜 그런 짓이 발생했는지. 그래서 실제 어떤 공무원들은 근조라는 팻말을 리본을 떼고 근조가 없는 대신 안 써지는 리본을 구입해서 사용하기도 했거든요.
네.
불필요하게 예산도 일부 더 들어간 겁니다. 이 배후에도 김건희가 있었을 거라는 거죠. 뭐 채상병 사건 아까 설명드렸고 양평 고속도로 명품백 뇌물수수 주가조작 잔고조작 인사개입은 뭐 지금 특검이 다들 수사하고 있으니까요.
예, 예.
그래서 이채양명주 사건도 다 김건희가 연루되어 있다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참 어디에, 어디까지 끝을 우리가 보게 될지 참 모르겠습니다. 자, 소장님, 이 잔고 조작 사건의 실행범으로 좀 여겨지고 있는 김예성 집사 게이트도 터졌던데 약간 생소합니다.
예.
이게 뭐 어, 어떤 사건입니까?
예.
어떤 집사 게이트입니까?
특검에서도 집사게이트라고 말해서 저도 화제가 됐는데요.
예.
김혜성 씨 반드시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십시오. 최순실 씨보다 더하면 될지 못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김건희, 그, 최은순이 성남에서 도촌동 땅을 사들여가지고 부동산 투기라고 어, 검사백, 검, 검사 사이와 검사 남편백도 크게 작용했지만 이들이 정말 겁도 없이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알바라게 상력을 뭐 이조하는 거하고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신한그룹 말고 신안저축은행에 무려 삼백오십억이나 잔고가 있다는 네 장의 잔고증서를 조작을 합니다.
예.
그걸로 사채업자들한테 막 돈을 빌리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 이 잔고 조작을 실행한 사람이 현순도 김건희도 아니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그 기술이 없잖아요.
네, 그러겠죠.
그게 김혜성입니다. 그리고 김혜성이 결국 유죄 선고를 받는데 본인들을 위해서 오십억을 벌게 해주고 유죄 선고가 났으니 얼마나 잘해줘야 됩니까? 그래서 도이치모터스를 통해서 비마이크라는 어, 렌트카 회사를 만들고 차량을 특혜로 불하를 받고, 그리고는 어, 윤석열 김건희 정권에는 내노라는 대기업들이 적자가 너무나 심각한 그 렌트카 회사에 어, 수백억을 투자를 합니다.
예.
<laughs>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은행에 가서 천만 원만 빌려달라 해도 얼마나 까다롭게 대출 심사를 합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어, 무슨 증권금융이니 이런 투자 자문기관들도 그 국민들의 공기업 때문에 국내 세금 들어가 있는 회사인데 어떻게 몇십억 몇백억을 지들 멋대로 어, 다 망한 회사에 대출 아니 투자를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것은 김건희가 최고 실력자이고 김혜성이 김건희의 친동생처럼 굴었고 둘이 범죄와 비리의 특혜 공동체라는 걸 잘 아는 재벌 대기업들이 그 김건희한테 살짝 뇌물을 주게 하여 옛날 박근혜 최순실 때 밀케이 스포츠재단 기억나시죠?
예. 그렇죠.
재벌 대기업들이 다 뭐 말도 갖다 바치고 뭐 뇌물 다 갖다 바치지 않았습니까?
예, 생생합니다. 예, 미르재단.
똑같은 똑같은 원리로 아 이번에는 최순실 아니라 이번에는 김건희 김혜성이다.
예.
저쪽이 잘 보여 우리가 산다.
김혜성이다. 예.
지금 받고 있는 수사를 무마하기 위해서는 저기 뇌물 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뇌물을 어, 수억에서 수십억 갖다 준 게 지금 어, 최소 이백억 안팎에 달하는 게 확인된 겁니다.
아, 그렇군요. 김혜성 씨가 예전에 그 김건희 씨 기자회견 이후에 목덜미를 이렇게 확 눌러가지고 그 나갔던 그 사람 맞죠?
그리고 그 김해, 예, 그 사람으로 추정도 되고 있습니다.
추정도 되고 있죠.
아직도 그 목덜미를 한 사람이 누군지 영부인의 목덜미를 잡고 안으로 집어 예, 챙겨 넣을 수 있는 사람은 김건희의 친오빠이거나 김혜성이거나 아니면 제삼의 김건희를 지배하는 무속인이거나 이렇게 지금 추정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아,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확 뒤에서 누르던데. 네. 네. 아, 아무튼 그렇군요.
예. 김혜성 그렇게 지금 죄가 크니까 도망가서 지금 인터폴 수배 중에 있고요.
예.
그리고 삼부토건 부회장도 지금 어, 어 이기호 부회장도 지금 변호사들 연락도 안 받고 잠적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다는 건 삼부토건 주가 조작도 이번에 구속도 됐는데요. 일부 인사들이 상당히 어, 특검도 그렇고 법원에서도 가능성을 높게 보는 것 같고, 저희들이 봤을 때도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갑자기 원희룡이 폴란드를 왜 갑니까? 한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을 거기서 왜 합니까? 우리 윤석열 김건희 갑자기 나토 정상회담 갔다가 갑자기 폴란드하고 우크라이나 왜 갑니까? 그때도 또 원희룡이 갑자기 서울 양평 고속도로로 전국이 시끄러운데 또 리투아니아 나토 정상회담을 따라갑니다. 원희룡, 김건희, 윤석열을.
예.
그리고 그때 지금 제가 서울 양평 고속도로 폭로할 때 아닙니까? 싹 다 이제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이제 폭로되고 그것으로는 특혜를 못 누리게 생겼으니까 그러면 삼부토건 주가 조작으로 올인하기 위해서 원희룡을 불러들인 게 아닌가 하는 자연스러운 의혹이 지금 일고 있는데 벌써 관련자들 구속이 됐기 때문에 곧 사실이 예, 드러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상황들 계속 좀 팔로우를 해야 되겠군요.
예.
예. 자, 그리고 우리 민생경제연구소장이신 우리 안진걸 소장님의 또 열심한 노력 덕분에라 또 우리 정부의 결단도 있었겠습니다만 드디어 이십일일 월요일에 민생회복지원금 이제 신청을 하게 되고 이제 나오게 되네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주 너무 절박하게 기다리실 거예요. 어제도 엄마랑 함께 사는 부산 청년이 지금 며칠째 굶고 있어서 수소문 끝에 어, 민생경제연구소 홍길동 은행에 제발 살려달라 연락을 갖고 제가 심야에 이십만 원을 긴급히 가족들이 보내드린 적이 있거든요.
예. 아하. 아유, 참. 예, 예.
그런 상황인데 부산 남구의 박수영 씨는, 박수영은 뭐라 그랬습니까? 부산 시민 필요 없다?
예.
아, 정말 너무나 황당한 망동인데요. 당장 부산에서 그런 분들에게 연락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런 망동을 하시는지 규탄하고요.
예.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어려운 분들, 굶고 있는 분들, 뭐 밥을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픈데 약값이 없는 분들 계실 텐데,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일 인당, 어, 지역은 십오만 원에다가 비수도권이 삼만 원이 더 나옵니다. 광주는 삼만 원이 더 나오고요.
네.
전남 지역에서는 인구 감소 지역은, 어, 오만 원이 더 나옵니다. 그러니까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구월 달에 십만 원 추가로 나옵니다.
이 차. 예.
어, 그 돈이 없어도 살 수 있는 사람도 분명히 있으시겠죠. 그래도 그 사람들이 열심히 소비해서, 어, 지역경제 동료인 자영업자들 많이 도와주시고요. 그 돈이 정말 너무나 절실한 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에 저는 최소 서민 중산층을 중심으로 천만 명, 이천만 명은 넘는다고 보거든요.
네.
그분들은 지금 월요일만 기다릴 텐데, 월요일 날은 출생연도 십육, 끝자리 십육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화요일은 이십칠, 왜냐하면 신청자가 몰릴까봐 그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 신용카드, 체크카드, 뭐 앱으로 들어가면 아주 간단합니다.
분산해야 되겠죠. 서버 때문에요. 예. 그럼요. 예.
어, 우리 코로나 때 다 해보셨잖아요. 그래서 신청 안 하면 한 푼도 못 받으시니까 반드시 신청하시고 좋은 동네 경제에 우리 가족들하고 친지들하고 지인들하고 어, 알뜰살뜰 잘 쓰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또, 예. <laughs> 그럼요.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소장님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또 주말 주일에 비 소식도 있으니까요. 늘 또 안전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 광주 전남 비 좀 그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안전 또 안전입니다. 절대로 인명사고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함께 힘 모아주십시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듣죠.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과 함께했습니다.